아이고야, 또 험한 길 넘어가는구나. 아이고 참. 아, 근데 임마들은 여기 산에 길 좀 보지 말이 이게 뭐야 이게. 응? 조금 길을 좀 다듬든지 그래야지. 너무 댕긴 사람들이 있는데. 아이고야. 진짜. 하여튼 이 차는 힘은 좋아. 포기할 줄 알아야지. 다 잘 되면 누구나 돈 다 버는 거지. 지포개 덜커덩 덜커덩. 나 말고도 넘어 댕긴 사람이 있겠지. 여기는 지름길인데. 아이고야, 이거 뭐 벌써 7시가 다 돼가네. 아, 나 이거 경치는 아주 좋네, 좋아. 산을 넘다 보면은 이런 또 멋진 풍경이 또 이렇게. 아, 그림이 멋지구나. 해지는 역마루에 홀로 섰는 이정표 타고향 가는 길손 울려만 주네. 자, 삼십리 산길을 넘어야 됩니다, 여러분. 벌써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 올라왔나? 산길 굽이굽이 돌고 돌아. 그래도 사륜 구동차라서 힘이 그렁그렁그렁그렁 이러면서. 자, 유튜버 하는 입장에서는 이 사륜 구동차가 이게 굉장히 든든합니다, 여러분. 아주 뭐 웬만한 데는 다 가고, 또 어디 험지를 들어가도 이게 웬만한 곳은 다 이 탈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차가 또 기름도 많이 먹고 뭐 그런 측면은 있지만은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는 든든한 친구. TV를 보다가, 아이고, 여기 옛날에 험할 때 운전사들이 도대체 어떻게 넘어다녔는지. 아이고, 날씨가 이렇게 춥나, 이거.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 장마가 질린다. 이리 넘어가면 다음에는 고동대를 한번 가봐야지. 고동대.
야, 그래도 요즘 차들은 트럭인데도 그렇게 뛰지는 않네. 야, 이 차가 칸만 돼도 얼마나 좋겠나, 칸. 근데 차가 많이 댕기는 것 같아. 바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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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꾸러기. 아유, 어떻게 된 게 집에서 나왔다 하면은 컴컴해야 들어가는구나. 가만히 있어봐. 모레부터 출근을 해야 되나? 내가? 내일 모레부터 출근을 해야 되는구나. 어제 일하는 날이었네. 일하는 날이었어. 어제는 일하는 날이었고, 금방이지 뭐. 그런 좋은 차들로는 금방이잖아. 쌍계사 새북소리 들릴 때마다 어쨌든 왈가닥 왈가닥 왈가닥. 에이, 바람 소리라 생각했는데, 아이고, 거의 다 올라왔다 이제.
떠날 시간 남겨두고 할 말은 다 했는데 공항에 떠나고 서쳐가는 시간살 홀로야 꿈이라고 생각하기에 마주보는 음나무에. 아이고, 차들이 많이 댕기나 보다. 이게 반들반들한데. 안개가 자욱한 밤에 말없이 떠나간 사람.
서쪽에 수많은 얼굴 정거장 마주보는 눈망울에 이슬이 젖어가네.